스틱을 이렇게 골프채에 걸어 놓고 중간에다가 같이 맞대어서 잡아놨을 때 처음으로 이제 체크를 해 보실 수 있는 동작은 테이크어웨이입니다. 골프의 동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골프의 시작점인 테이크어웨이. 여기가 틀어지면은 결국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다 시작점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이 스틱을 둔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했을 경우에서는 이 스틱이 내 왼쪽 옆구리에 스쳐서 올라온다라는 느낌 자체가 나와야 됩니다. 이게 이제 반대로 바깥쪽으로 코킹이 생기면서 올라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스틱이 몸에서 떨어질 수가 있고요. 손목을 활용을 해서 뒤로 꺾어 올라가시는 분들도 스틱이 몸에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하기에 가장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테이크백을 만들 때 내 스틱 자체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이 스틱 자체가 옆구리를 조금 더 눌러준다라는 느낌 자체가 나와야 되는 게 골프 스윙의 시작입니다. 테이크어웨이가 틀어지게 되면 골프 동작이 다 틀어지는 건데 이 스틱 자체가 왼쪽 옆구리를 붙어 올라온다라는 느낌이 꼭 있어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셨을 때도 내 손이 몸에서 멀어져도 스틱은 몸에서 떨어질 수가 있고요. 손을 꺾어 가지고 뒤로 만들게 되어도 스틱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연습을 하기 전에 몸 풀 때 스틱을 이렇게 조금 맞대어서 두고 내가 테이크백을 가져갔을 때 내 왼쪽 옆구리에서 이 스틱이 떨어지지 않게끔 갖추어 준다라는 느낌 자체가 꼭 나와야 되는 게 골프 스윙에서의 시작점입니다. 이 그립 끝을 가리키는 방향으로도 체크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데 이 그립 끝이랑 스틱이, 얼라이먼트 스틱이 가리키고 있는 방향은 똑같습니다. 내 옆구리에 있던 방향이 테이크백을 만들었을 때 하프스윙까지 왔을 때 스틱이 바닥을 향해 있어야 되고 그립 끝이 바닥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팔로스루 구간이 넘어왔을 때도 그립 끝이랑 이 스틱은 지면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문제는 우리가 올라갔을 때 L자보다 우리가 지나갔을 때 L자가 조금 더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우리가 손목이 풀려 들어가면서 캐스팅 동작이 나올 때 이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몸에서 벌어지게 되면서 스틱의 방향성 자체가 넘어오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스틱을 두고 연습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조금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어색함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해볼 수가 있는 게 이렇게 그립 끝에다가 티를 꽂아 놓는 거예요. 구멍이 있기 때문에 티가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 티의 방향성을 백스윙을 만들었을 때 하프스윙이 됐을 때도 그립 끝, 요 티가 바닥에 있고 지나갔을 때도 바닥을 향해 있다라는 느낌 자체가 나와야 되는 거죠.
로테이션이 생겼을 때 팔로스루가 넘어갔을 때는 이 그립 끝, 내 티의 방향이 꼭 지면을 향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티의 방향성 자체가 나를 가리키는 듯한 느낌이면은 이건 손의 로테이션 자체가 생기지가 않아요. 스피드가 나오지도 않고요. 그것 때문에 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겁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힘을 들이지 않아도 테이크백 지켜주시면서 팔로스루가 넘어갈 때 반대편 L자를 내가 조금 더 빠르게 넘겨준다라는 느낌 자체만 갖고 있어도 테이크백의 길을 최대한 집중을 해보면서 백스윙 top에서 내 팔이 최대한 이완이 된다라는 느낌 자체가 많이 나와야 돼요. 선수들이랑 아마추어 분들이랑 차이는 백스윙 top에서 우리는 손목이 풀려 들어간 다음에 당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 느낌을 반대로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백스윙 top에서는 내 손 자체가 몸쪽으로 최대한 힘이 좀 빠지는 듯한 느낌으로 오히려 좀 더 가까워진다라는 느낌이 생겨야 됩니다. 몸쪽으로 이완이 된 다음에 던져준다라는 느낌이 생겨야 된다라는 거죠. 백스윙 top에서 몸쪽으로 조이고 던져주고, 이미지 자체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캐스팅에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조여지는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풀린 다음에 그 공을 조이면서 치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공에 대한 전달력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조이고 타겟 쪽으로 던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조여준다라는 느낌 자체가 생기려면은 백스윙 top에서 힘이 진짜 많이 조금은 빠진다라는 느낌 자체가 생겨야 됩니다. 그냥 몸쪽으로 내 오른쪽 주머니나 이 가슴, 배꼽이 있는 쪽으로 팔이 붙어 들어온다는 느낌 자체가 생겨도 괜찮아요. 조이는 느낌이 생길 때 딱 하나 조심하셔야 될 점은 백스윙부터 이렇게 좁게 가깝게 받쳐져 있질 않으면 안 됩니다. 백스윙 top은 허전하게 최대한 넓게 와일드하게 가져간 위치 안에서 조여주는 거예요. 백스윙 top을 멀리 둔 위치 안에서 타겟 쪽으로 조이고 왼쪽에서 던질 겁니다. 이 조이고 던져지는 듯한 느낌이 생길 때 여러분들은 꼭 팔로스루 갔을 경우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많은 분들이 팔로스루 넘어갔을 때가 반대편 L자가 잘 많이 안 나옵니다. 왼쪽 팔의 긴장감이 좀 많기도 하고요. 이 L자의 움직임 자체가 반대쪽 넘어가는 L자를 빠르게 만들 수 있어야지 골프를 잘 칠 수 있습니다. 그립 끝이 지면을 향해 있다는 느낌으로 이 얼라이먼트 스틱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이 스틱 하나씩 갖고 있으시면은, 스틱이 없으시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그립 끝에다가 티를 하나 꽂아 놓고, 아니면은 이 그립 끝의 움직임을 최대한 집중을 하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